선한사람TV를 시청하고 계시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년 초 1월에 기독교인이 일상생활에서 범하기 쉬운 죄악 7가지, 선행 7가지. 먼저 죄악 7가지 중에 오늘은 색욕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말씀드립니다. 요한일서 2장 16, 17절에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나니라고 했습니다. 먼저 색욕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색욕, 이 강한 성욕, 남녀 간의 이성에 대한 욕심과 색욕거리입니다. 이것은 사단이 취하는 행동으로 사람을 유혹하는 것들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5절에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했습니다. 이 색욕은 이방인들이 누리는 것입니다. 고대 헬라인들은 향락을 추구했고 성도덕이 부패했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바울이 한 것입니다. 유다서 4절에 이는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음이라. 그들은 옛적부터 이 판결을 받기로 미리 기록된 자니 경건하지 아니하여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방탕한 것으로 바꾸고 홀로 하나이신 주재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니라. 베드로전서 2장 11, 12절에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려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인간이 가진 성적인 욕망 그 자체가 죄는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음욕은 절제 없이 성적 쾌락에 도취되는 것을 말하며 성폭력, 간음 등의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색욕자는 경건치 않은 자로서 정욕대로 살고 조롱하는 자이며 육체 즉 감각대로 살고 성령이 없는 자이며 예수님을 불신하고 색욕하고 음행하고 가인과 발람과 고라의 길을 걷는 자며 불평하고 부풀리고 쾌락을 위하여 미적 외모에 잘 반하는 자입니다. 이런 사람들을 조심하고 그들 같지 않도록 주의하고 비방하지 말고 다투고 욕하지 말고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님 안에서 기도하고 이들을 영원한 생명에 이르도록 때와 긍휼을 기다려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정욕에 동반되는 여러 위험한 징후들을 생각해 본 일이 있습니까? 즉 그 정욕이 치명적인 증상을 가지고 있는지 조사해 본 일이 있습니까? 만약 그것이 치명적이라면 특단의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일반적인 수준에서 죄를 이기려는 노력은 효과를 거둘 수 없기 때문입니다. 둘째, 치명적인 죄의 징후들은 어떤 것입니까? 습관적인 죄입니다. 어떤 죄가 당신의 마음을 오랫동안 타락시켜 왔습니까? 그것의 위력을 물리치고 치유받지 않는다면 그 죄의 병은 매우 심각하게 확대될 것입니다. 다윗의 경우가 그러했습니다. 시편 38편 5절에 내 상처가 썩어 악취가 나오니 우매한 연고로소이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마음속에 오랫동안 자리 잡은 정욕은 사람을 타락시키며 곰게 하고 짓무르게 하여 영혼을 비참한 상태로 만들게 되기 때문에 일반적인 처방으로는 치료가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특단의 조치를 취하지 않는 한 그러한 사람은 이 세상에서 결코 색욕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결국 악취가 남으로 공동체를 혼란에 빠지게 하고 사람들이 떠나게 됩니다. 또한 고질적인 습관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정욕을 오랫동안 죽이지 못한 것은 중생하지 못한 사람에게 비롯된 것일 수 있습니다. 오랜 세월 특정 정욕이 더 이상 자기를 괴롭히지 않을 것이며 자신은 딴 사람이 될 것이라고 스스로에게 다짐한다는 것은 어불성설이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통해 주어지는 각종 은사들의 도전 앞에서 굴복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고질적인 습관처럼 영향력을 행사하는 죄를 사람이 제거한다는 것은 확실히 어려운 일입니다. 긴 세월 방치된 상처들은 종종 치명적이며 항상 위험합니다. 속에 거하는 병은 계속 아무런 장애 없이 거하면서 더욱 난폭하고 완고해집니다. 정욕은 그러한 속병으로 일단 사람 속의 습관으로 자리 잡게 되면 발본색원하기가 어렵고 고질병이 됩니다. 그것은 매일매일 우리가 죽이지 않는다면 그 위력은 점점 더 커져갈 것입니다. 그게 셋째, 죄와의 타협에 대해서 내 속에 있는 정욕의 힘 앞에서 복음으로 영적 전쟁을 통하여 죽이기보다는 자신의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려는 자세로 시간을 보내다가 그 죄가 치명적인 수위로 발전하게 됩니다. 이러한 타협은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더 좋은 쾌락을 찾습니다. 죄 때문에 고통을 당할 때 그것을 해결하려고 노력하기보다는 마음속에서 그런 죄로 인한 더 좋은 쾌락이 있는지 그것을 찾아보고 그것을 찾게 되면 죄를 깊이 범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하나님과 가졌던 축복의 경험들을 생각하고 기억하며 그것들을 계속 받고자 노력하는 것은 훌륭한 일입니다. 이것은 모든 성도들의 마땅한 의무이며 죄를 이기는 길이기도 합니다. 구약과 신약에서 모두 권고하는 말씀입니다. 다윗도 이와 같은 일을 했습니다. 시편 77편 6, 9절에 밤에 부른 노래를 내가 기억하여 내 심령으로 내가 내 마음으로 간구하기를. 다윗은 주님이 자신에게 베풀어 주신 이전의 은혜들을 기억하고 승리의 삶을 살았습니다. 바울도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고린도후서 13장 5절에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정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사람의 신앙 양심이 하나님과 대면하여 하나님으로부터 책망을 받을 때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죄를 씻음받고 성령으로 죽이기보다는 오히려 전에 가졌던 좋은 경험들을 생각하며 위안을 받으려고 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가지 않고 양심을 속이고 하나님의 눈을 회피하려는 것은 실로 위험한 행동이며 타협입니다. 그렇게 되면 그의 상처는 거의 치료가 불가능해집니다. 유대인들은 그리스도의 가르침에 찔림을 받고 양심의 가책을 느꼈을 때 자신들이 아브라함의 자손들이며 우리들만 하나님의 자손이며 천국을 자신의 독점물인 것처럼 주장하며 스스로를 위로하고 합리화하고 타협했습니다. 그 결과 국가적으로는 역성혁명이 일어나고, 역성혁명이라는 것은 부하가 상관을 죽이고 또 왕을 모셔야 할 사람들이 왕을 죽이고 또 밑에서 죽이고 또 밑에서 죽이고 죽이고 죽는 역성혁명이 일어나고, 종교적으로는 우상숭배와 이단들이 난무하여 온갖 불경스러운 죄악으로 그들은 파멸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죄를 죽이는 노력 대신에 죄를 은혜와 자비의 논리로 합리화하는 것도 죄와 타협하는 행위입니다. 나아만이 림몬의 전당에서 경배할 때 자신의 마음속에 영과 육의 갈등이 생긴 것과 같습니다. 열왕기하 5장 18절에 오직 한 가지 일이 있사오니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을 용서하시기를 원하나이다.
곧 내 주인께서 림몬의 신당에 들어가 거기서 경배하며 그가 내 손을 의지하시매 내가 림몬의 신당에서 몸을 굽히오니 내가 림몬의 신당에서 몸을 굽힐 때에 여호와께서 이 일에 대하여 당신의 종을 용서하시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하니, 다른 경우들은 하나님과 동행할 테니 이 경우만 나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라고 말한다면 그는 곧 비참한 상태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실로 자비라는 핑계로 죄에 계속 안주하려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신실성에 위배되는 것으로서 위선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색욕거리로 만드는 셈입니다. 이처럼 속에서 죄를 합리화하는 사람은 결국 마음속에서 죄를 은밀히 좋아하게 됩니다. 그래서 비록 그의 의지는 전적으로 죄를 향해 있지는 않지만 기울어진 작은 마음이 죄 지을 순간이 포착되면 쉽게 죄를 짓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피로 죄에서 사함을 받고 죄를 죽이려 하기보다는 그는 다른 방법을 통해 죄의 고통에서 위안을 얻으려고 합니다. 결국 이런 사람의 상처는 악취를 내고 썩게 되어 죽음의 문턱에 이르게 됩니다. 죄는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합니다. 죄에 대해서 피 흘리기까지 싸워 단절하지 못하고 논쟁과 시비로 일관한다면 이미 색욕의 사악함이 자리를 잡았다는 증거입니다. 죄는 논쟁의 주제가 되어 인간적으로 합리화하여 위안을 받으려는 대상이 결코 아닙니다. 죄를 합리화하려는 어떤 모양의 철학적인 설득과 윤리도덕적인 판단이 있어도 합리화될 수 없고 성경은 그것을 용인하지 않습니다. 히브리서 12장 4절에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하고 했습니다. 구약의 요셉은 정욕을 이기는 일에 모범을 보여준 대표적인 우리의 선배입니다. 창세기 39장 9절에 내가 어찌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득죄하리까라고 하고 도망을 쳤습니다. 바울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4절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고린도후서 7장 1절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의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자. 만약 우리가 정욕에 이끌려 복음으로 아니하고 율법으로 정욕과 싸운다면 이길 수도 없지만은 결국 율법의 굴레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율법의 판단을 받아 정죄되고 죽음에 이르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새롭게 하시는 은혜로 대처하지 않는다면 결국 율법 아래로 떨어지게 됩니다. 우리가 이 정도로 지탱해 가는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 때문입니다. 인간의 방법과 윤리, 도덕과 철학으로 정욕을 억제하고자 한다면 이길 수도 없을 뿐더러 그리스도를 모욕하는 행위가 됩니다.
하나님이 죄에서 떠나기를 원하시는 마음을 방해하지 맙시다. 이사야 57장 17절에 그의 탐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내가 노하여 그를 쳤으며 또 내 얼굴을 가리고 노하였으나 그가 아직도 패역하여 자기 마음의 길로 걸어가는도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죄를 고치려고 고통을 주고 유기하는 방법도 사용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방법을 무시하고 오히려 대항하였습니다. 이사야 57장 18절에 내가 그의 길을 보았은즉 그를 고쳐줄 것이라. 그를 인도하며 그와 그를 슬퍼하는 자들에게 위로를 다시 얻게 하리라. 하나님의 간섭과 은혜로 고칠 수 있고 죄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떤 때는 성경을 상고하는 가운데 마음의 가책을 느끼게 하십니다. 자신의 상태를 깨닫고 거기서 벗어나도록 하십니다. 때로는 성찬식과 설교와 찬송을 부를 때 깨닫고 돌아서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은혜로운 방법으로 칼을 들어 수술을 시작하시고 깨끗하게 해주십니다. 이 은혜가 아니고서는 결단코 벗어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마지막 길이요 최후의 방법입니다. 예수님은 귀신 들린 자를 고쳐주시면서 기도 외에는 이런 이유가 있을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나의 정욕을 죽이는 일에도 기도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방법을 통해서만 죄를 죽일 수 있다고 고백합니다. 여러분이 거듭난 성도라면 이런 성도의 속성을 가져야 합니다. 이런 사람만이 이길 수가 있습니다. 지금 한국 사회를 온통 휩쓸고 있는 미투 운동, 즉 성희롱, 성추행, 성폭행 등입니다. 상대방이 원하지 않는 성적 행위를 말하는데 타인에게 정신적, 육체적 고통을 주는 행위입니다. 성희롱, 성추행, 성폭행, 강간 등 성에 관련한 범죄를 전부 아우르는 개념으로서 말로 성희롱을 하는 메시지를 통하여 음란성 글을 주는 것과 불법으로 촬영을 하는 것과 상대방의 뜻과 달리 가해지는 정신적, 육체적 모든 폭력을 말합니다. 이런 다양한 색욕을 정복하려면 위에서 언급한 대로 전적으로 하나님의 두려워하고 심판받을 것을 경히 여기지 말 것이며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며 성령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색욕을 압니까? 어떻게 정복하고 승리할 수가 있겠습니까? 습관적으로 하거나 타협하거나 거기서 더 좋은 것을 원하여 성령의 역사를 무시한 경험은 없습니까? 거기서 떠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고 피 흘리기까지 싸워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여야 할 것입니다. 색욕, 이것도 7대 악 중에 마지막에 속하는 죄가 되겠습니다. 깨끗한 양심과 깨끗한 육체의 관리로서 주 앞에 서는 날까지 성결하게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아버지 하나님, 베푸신 은혜와 축복을 감사합니다.
죄성을 가지고 있는 인간은 눈으로 보는 것, 귀로 듣는 것, 또 피부로 느끼는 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근심시키고 또 용서받지 못할 죄악들을 행하고 살아가는 인간들이 아닙니까? 용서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말씀과 기도와 찬송으로 기뻐하지 못할 마음이 마음속에서 싹트지 않도록 해주시고 또 행동으로 개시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요셉과 같이 그러한 자리를 피하는 지혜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탕자처럼 방황할 때도 애타게 기다리는 부드러운 주님의 음성이 내 맘을 녹이셨네. 오 주님, 나 이제 갑니다. 날 받아 주소서. 이제는 주님만 위하여 이 몸을 바치리다.
어두운 고멜의 맘처럼 수없는 배반 속에 끝없는 용서의 날개로 우리를 품으시네. 오 주님, 나 이제 갑니다. 사랑의 아버지, 이 세상 끝까지 오셔서 내 영혼 만지시네.
오 주님 나 이제 갑니다. 날 받아주소서. 이제는 주님만 위하여 이 몸을 바치리라. 오 주님 나 이제 갑니다. 날 받아주소서. 이제는 주님만 위하여 이 몸을 바치리라. 이 몸을 바치리다.